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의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담겨놓은 링크로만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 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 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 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거 선택해서 회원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주신 다음에 레퍼럴 코드 확인해주시고 크리에이터 어카운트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클립트 베리파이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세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 신증과 보안인증은 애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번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베리파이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을 해주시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퍼스 네임은 이름, 라스 네임은 성을 둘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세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 찍고 업로드 눌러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셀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네이블 카메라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되겠고 k y 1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구글 어센트케이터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요 설치한 구글 오 t p 어플에 접속을 해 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 주시고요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걸 붙여 넣어 주시면 숫자 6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해서 비트겟 어플로 들어가서 입력을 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 주시면 모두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겟은 해외거래소라서 외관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내 코인거래소에서 테더를 선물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우측 상단에 있는 지갑 모양 눌러주시고 디포지 버튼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설정을 해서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카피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완료해 주셨다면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 거고요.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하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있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이 화면으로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자금 세탁 방지법에 의해 업비트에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는 비트겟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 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 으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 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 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을 해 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 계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서 US USD 디퓨처 선택을 해주시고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와 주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베일러블 옆에 이 화살표 모양을 눌러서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 spot에서 to USD 디퓨처로 설정을 해주시고 보이는 USDT 수량은 맥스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선 포지션에 진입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에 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주시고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다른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보조 지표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검색에 볼륨, RSI, 볼링저밴드, 이동평균선이 무빙에버리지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여러 그림 도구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이선 모양을 눌러서 차트에 고점이나 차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게 되고요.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텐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부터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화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화진으로 내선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처음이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청산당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릴고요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리밋과 마켓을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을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률로 하락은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밑에 포지션 상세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에버리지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하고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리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는 경우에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풀 포지션 TP SL 밑에 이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손절가와 익절가를 설정해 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 주시게 되면 ROI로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 종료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클로즈 프라이즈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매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플래시 클로즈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주실 수도 있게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모두 선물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터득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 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100만원으로 365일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 굉장히 큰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